나, 그치. 힘 빼고, 힘 빼고. 너무 팔로만 하지 말고 좀 더 다리를 받쳐 잡아서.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자꾸 내가 느리다 라고 생각이 들면 힘을 빠르게 하려고 힘을 주려고 하지 말고 공이 맞는 것보다 힘을 빼는 걸 느껴보란 말이에요. 그럼 빨라진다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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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지금 잘했어요. 지금은 아까보다 좀 빨라졌는데 거기서 조금 더 몸에 탄력을 주면서 가란 말이에요. 너무 이렇게 팔로만 하지 말고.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더. 네, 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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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좋아요. 좋아. 지금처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연습을 빠르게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급해져. 자꾸. 급해지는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빠르게 하려고 공을 맞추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빠르게 치는 방법은 힘을 빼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 걸어갈 때 빨리 걸으려고 앞으로 힘주면 어떻게 돼요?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게 힘을 빼주는 거야. 이제 그러면 빨라진다고. 앞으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힘을 빼는 걸 느껴보란 말이야. 그러면 급해지지 않고 빨리 칠 수 있다. 자, 준비. 오케이. 다시 자, 앞으로 좀만 오세요. 자, 힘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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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힘을 빼라고 얘기하는 타이밍이 힘을 빼면 그렇지, 빨라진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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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지금 평소보다 빠르잖아. 그래서 거기서 조금 더 이제 몸에 탄력을 가져가는 거야. 그럼 더 빨라진다고. 오케이. 아, 준비. 나이스. 그래, 그래. 이거 공이 이상했어. 마, 마, 둘, 둘, 그치, 그치. 빨리 하려고 힘을 계속 주면, 힘을 계속 주게 되면 급해져요. 그죠? 오히려 반대로 가는 거야. 그죠? 다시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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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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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자, 지금 잘했어요. 지금 나쁘지 않았어. 지금 정도면. 또 힘 빼고. 그죠? 다시. 그치, 그치. 자, 자. 거기서 이제 내가 딱 느낌을, 자, 힘 빼고 치고 힘 빼고 치고 해야 빨라진다 했죠? 약간 제자리에서 뛰고 있다라는 느낌을 가져가란 말이야. 제자리에 뛴다.
좋다, 좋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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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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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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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잘했어요. 지금 어땠어요?
편해요.
그래, 그렇게 빨라지는 거예요. 공을 내가 너무 늦는 것 같아. 빨리 치고 싶어. 힘을 계속 주잖아. 그럼 급해지기만 해. 그래서 회원들이 자꾸 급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빼야 돼. 공이 닿기 전에 힘이 빠져 있으면 자연스럽게 빨라진다. 그래서 이게 계속 연속으로 계속 이렇게 또 하나 팁을 주자면 뛰는 듯한 느낌으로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 준비, 자, 한 번 더. 좋아, 좋아, 좋아. 또, 이제 자, 얼른 준비하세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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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 내가 평상시에 공 주는 것보다 훨씬 빨리 주는데 대응이 되잖아요. 엄청 빨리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전에는 이렇게 줬어요. 맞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렇게 연습하잖아. 그치? 많이 빨라졌죠? 많이 빨라지고 있다니까. 근데 서서히 바뀌고 있기 때문에 못 느끼는 거야. 처음부터 막 빨리 주면 분명히 힘을 줄 거라고. 그죠? 그래서 공을 급하지 않게 빨리 치는 방법은 힘을 빼. 자꾸 힘을 빼는 것부터 느끼란 말이에요, 지금.
네.
자, 한 번 더. 좋아. 좋아. 또, 또. 쏘리. 축, 힘 빼고. 자, 한 번 더. 자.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자, 움직여야지. 뛰듯이 안 뛰어요. 그렇지. 결국에 또 잔발도 필요한 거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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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힘 먹는다, 힘 먹는다. 힘 들어가네. 그래서 자꾸 늦어진다고. 자. 힘으로는 안 빨라져요. 그 요령이야. 걸고 힘 빼고. 자. 그렇지. 9, 9, 9. 또 준비. 자, 준비. 자, 마무리 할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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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잘했어요. 정리해주면 힘을 내가 늦는 것 같아서 빠르게 원한다. 힘을 자꾸 주면 오히려 느려져요. 그게 아니라 치기 전에 힘이 빼야 돼. 그래서 탁 치고 힘 빼고 탁 치고 힘 빼고 뛰는 듯한 느낌으로 잘 빨라진다.